아, 고학 없나? 아, 또 충전해야 돼? 아, 고학으로 지금 돈을 얼마나 쓰는 거냐? 아니, 도대체 이거 고학 맨날 쓰는 사람들은 뭐야? 뭐하는 사람들이지? 이거 한 세트 살 때마다 진짜 뼈가 시린데? 그냥 한 100만원 충전해놓고 계속 고학 쓰는 건가? 신기하네. 크루 30인 작품 한 판 해보실 분, 레벨 캡처. 크루 30인 1점을 더 밀어야 되겠어요. 원래 수요일 밤에 하려 했는데 3일 동안 15명 못 채울 것 같음. 지금 거의 일주일 동안 구하고 있는데 15명 구해진 거면. <clears throat> 파풀 솔풀이나 할까? 파풀 솔풀 40분 걸리는데 님들 보일 자신이 있습니까 혹시? 와, 치즈로 700만 매수 썼음. 나 이거 전재산인데 큰일 났어요 진짜. 월코 또 질러야겠는데? 치즈가 살살 녹아요. 아, 렙업도 귀찮고 렙업 아니면 할 거 없고 크루 32는 잘 안 모이고 라투핸더는 존나 비싸고 파풀에서는 득템만 뜨고 영상 올려달라는데 올릴 건 좆도 없고. 자, 들어가자. 왜 스공이 4286이지? 딸기바. 설마 300개 동안 하나가 안 나오겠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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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직 250개 남았어. 괜찮아. 아니, 이거 왜 안 나오냐? 딸기맛 아이스바. 와, 이렇게 까야 돼? 진짜 파풀은 내가 솔풀로 들어갔을 때 이거 밑에 허공질만 안 하면은 진짜 빨리 잡을 수 있는데 이것 때문에 잡기가 힘들어요. 파풀요? 뭐 한 판 하고 안 할 건데 이거 4판 하면은 진짜 피곤하다. 12명에서 4판 하는 것도 필요한데 거의 혼자 딜 넣으면서 하면은 너무 피곤해요. 아이고, 잘 가고. 아이고, 너가 가버리면 나 정말 외로워. 이렇게 하고 템 안 뜨면 손해야. 근데 파풀 자체가 별로 큰 이득이 없어요. 개빠르게 깨는 팀 아니면은 할 의미 없는 듯? 이거 템도 잘 안 뜨고 포션만 낭비하고. 라투 뜨면 바로 10% 박는다. 3개 있거든요? 3개랑 60%도 많음. 아따, 많이 튕겨나간다. 그러게 벌써 7월이네. 와, 메렌을 작년 12월에 시작했는데 7월이야. 진짜 미쳤다. 미친 거 아닙니까 님들아? 이러다가 25년, 26년, 27년, 30년, 35년, 40년, 50년, 60년, 70년 온다. 자, 다 왔다잉. 다 왔어요. 아이고, 드디어 왔네. 아이고, 뭐라도 줄 건가. 마기 코라스 5상, 라투엔더 5상 다 떴으면 좋겠다. 프라우테 5상? 프라우테 5상도 괜찮지.
떴어! 야, 씨발! 야! 야, 야, 씨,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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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떴다! 진짜 떴다! 진짜 떴어! 카사클로랑! 진짜 떴어요! 진짜 떴어! 아, 나 이걸 화면을 쳐가렸네? 아니, 나 화면 가리고 장난칠라 했는데. 일단 카사크로 먼저 볼게. 93. 흑견 랑포랑. 자, 제발 라투핸더. 그냥 볼게요. 3, 2, 1. 오, 정업! 정업 떴다! 와, 야, 이거 진짜 뜨네? 아, 나 이거 화면 가려가지고. 야, 이게 왜 두 개 다 뜨냐? 야, 미쳤다. 카사크로는 몇이죠? 와, 카사크로 정업이네? 와, 나 작년, 그러니까 등신같이 화면을 가렸네. 아, 작해야죠. 저 아까 작한다 했는데. 바로 가야죠. 아까 뜨면은 작한다 했잖아요. 바로 가야지. 와, 잠깐만. 이게 뜨네? 와, 진짜 뜨네? 처음 먹어봐. 근데 심지어 카사크로랑 흑경랑포도 같이 먹었고. 여러분, 이거 1억 5천이거든요? 월드코인 기준 현금으로 40만원이에요. 3장 바로 갑니다. 그래도 오늘 안 하고 가만히 있으면 뜨지도 않았던 거고, 뭐 여러분 끝까지 1시간 동안 개지랄 떠는 거 같이 봐줬는데 바로 들어갈게요. 3장. 아유, 감사합니다. 제가 뭐 메렌 덕분에 큰 호강하지만 이게 다 여러분들 덕분에 알겠습니까? 그러니까 한 번만 더 기회 좀 주십시오. 지금 보고 있는 텐시아님아, 제발 한 번만 더, 한 번만 우리 약간 조금만 더 홍보 더 들어가자. 어? 나도 그래도 조회수 잘 나오잖아요. 좀만 더 가자. 좀만 더 갑시다, 텐시아님. 예? 우리 유입 좀 더 넣어봅시다. 갑니다. 아니, 시벨로마. 아, 진짜 한 번만 하자고. 그게 그래 어렵나? 아니야, 이거 더 할 수 있어요. 두손검 10% 더 해야 돼. 그래, 4장 성공하면 115. 아, 멘탈 존나 나간다. 아, 근데 진짜 농담 안 치고 진짜 주작 아닙니다, 여러분. 진짜 두 개 떴어요. 아, 개 짜증나네. 화면 왜 가렸지? 와, 27년 살면서 제일 후회되는 순간인데, 방금이. 아, 청운검 버리고 작했어야 됐나? 두공 10% 사자. 어쩔 수 없다. 사야 된다. 이거 지금 현재 있는 1등 라투엔더가 정업에 10% 3개, 60% 하나 붙었거든요. 약간 그런 느낌 아닙니까? 아, 좀 전 좀 구울 걸 그랬나? 알케스트한테 가가지고. 어, 두 장 판다. 와, 진짜 라투핸더 뜨네, 근데? 아니, 내가 맨 처음에 떴을 때 카사크로만 봤거든요? 근데 옆에 보니까 그 라투까지 있는 거야. 아, 이거 두공도 방금 팔렸대. 알겠습니다. 어? 센스 식스님 두 장 살게요. 살게요, 살게요. 혹시 카사크로우 정업 사실 분 계십니까? 정업이 1400이네요. 근데 이속이 1하옵이라서 1000만원에 사실래요? 일단 두공 10%부터 사자.
저 근데 지금 나쁜 정도는 아니에요. 왜냐면 일단 유튜브 각 만들었고 라투핸더라는 걸 직접 내가 먹었고. 그러니까 아니 아 진짜 장난치려고 화면 가렸는데, 아니 그러니까 내가 뭘로 장난치려 했냐면 그냥 뿌리는 것보다는 가려가지고 뭐 떴게요 이렇게 물어보려 했음. 뭐 떴게요 크크 이러면서 가린 거였거든. 아니 물어보려 했는데 라투핸더랑 카사크로 같이 떠가지고 놀래가지고 보여줬다니까. 차라리 뭐 마기코라스 뭐 이런 거 카사크로 이런 것만 떴다 이러면은 조금 진정하고 뭐 떴게요 하고 보여줬을 건데, 와 이건 너무 놀랬어요 진짜. 근데 여기서 두 판 더 하면 안 뜰 것 같음 솔직하게. 진짜 솔직하게. 두 공 더 있습니까? 한 장 가능? 혹시 세 장 성공하면 더 살 수도? <laughs> 아유, 감사합니다. 가볼까요, 세 장? 오랜만에 가리고 가자! 방금 시원하게 세 장 보여드렸잖아요. 아, 오케이. 아까 텐시아 형한테 이러쿵 저러쿵 꿍시렁꿍시렁 되니까 하나도 안 붙여줬는데 그냥 딱 단호하게 말하겠습니다. 좀 부탁드립니다. 예? 저 평균액이 좀 한 것 같거든요? 이때까지 실패하면서. 좀 합시다. 예? 부탁드릴게요. 저 하나 일단 발랐어요. 또 바를게요. 보고 있죠, 지금? 예? 발랐죠? 와, 매우? 더 이상 긴 말 안 할게요. 붙여주세요. 텐시아 아들이냐고? 아, 진짜 농담치지 말고 진짜요? 110에 얼마에 팔 거냐고? 진짜로? <laughs> 진짜요? 오케이, 봅시다. 두 개라도 붙으면 팔 수야 있다. 두 개만 제발. 3, 2, 1. 아, 맞다. 그래서 카사크로 사시는 분. 아, 맞다. 그냥 끌 뻔했다. 형, 이 기분을 어떡하죠? 몹시 기분이 안 좋습니다. 이분은 아무것도 모르시는구나, 지금. 제가 값어치를 매겨드릴게요. 오! 아? 장공? 300만 메소야? 10 인정입니다, 형님. 어우, 감사합니다. 진짜 주시네, 저 형님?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무 일도 없었네. 나니모 나카타인 게 뭔지 알아요? 제가 3800만 메소에서 시작했거든요? 근데 700만 메소로 치즈 사고, 라투핸더 랄꿍님이 장공에 300만 메소 받고, <laughs> 카사크로우 1000만원 받아가지고 그대로 돌아왔네? <laughs> 그대로네? 엠빵 안 해주시나요, 공대장님? 우리 멜로디 도정님이 한 4분 만에 죽으셨으니까 4분치를 드리자. 오케이, 상방 2장이면 되겠다. 이거 발라서 레전드원 만들어 드릴게요. 아, 레전드원 만든 다음 내가 특별히 3장 더 주지. 아, 오케이. 기분이다. 한 장 더. 아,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아, 하나 더, 하나 더. 에이, 시간 다 가지 뿌라, 그냥. 뭐야, 왜 취소해? <laughs> 대리작 해주시나요? 저 농담 안 치고 이거 발리면 울 것 같아요. 어떻게 하면 10호 3개를 붙이셨죠? 그냥 붙던데요. 아, 안되겠다. 어? 뭐야? 아, 진짜 거짓말. 아, 진짜 제발. 제가 하라고요? 간단하게 툭? 오케이. 간단하게 툭 갑니다. 그러면 오케이, 원하시는 대로. 어? 간단하게 툭. 오늘 생방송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들 안녕히 주무세요. 갑니다.